이 학년 이 학기 수학 일 단원 네 자릿수 어느 수가 더 클까요? 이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학 자신감이 팍팍 생기게 도와줄 최지혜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느 수가 더 큰지 네 자릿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또 즐거운 상상의 시간이에요. 자, 선생님과 상상을 해볼게요. 어느 날 엄마 아빠가 놀이동산을 가자고 하시네요. 와, 정말 너무 좋아요. 가서 막 놀이기구도 엄청 타고 싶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싶고 그래서 어느 놀이동산을 갈 건지 이제 빨리 정해야 되는데요. 빨리 정해야 우리 빨리 가서 많이 놀 수 있는데, 그죠? 자, 그런데 여기 두 군데의 놀이동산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놀이동산에는요. 지금 사람이 이천삼백육십구 명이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 놀이동산에는요. 삼천백오십삼 명의 사람이 있다고 해요. 자, 어디로 가야 할까요? 사람이 더 많은 곳으로 가면 우리 더 못 놀 것 같은데 사람이 아무래도 조금 더 적은 곳으로 가야 놀이기구를 많이 탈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럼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우리 어느 수가 더 큰지 어느 수가 더 작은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선생님을 도와주는 친구 나와라 콩콩콩! 콩을 가지고 연습해 볼까요? 여기 검은 콩이 이천삼백사십칠 개, 그리고 노란 콩이 삼천백이십오 개가 있어요. 어느 콩이 더 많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리 이런 문제를 풀 땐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첫 번째, 도와줘요. 수모형. 자, 수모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각 자리의 수를 비교하는 거예요. 자릿수별로 숫자를 비교해보면 간단하게 풀린답니다. 자, 그럼 우리 항상 우리를 제일 먼저 도와주는 친구 수모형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이천삼백사십칠 그리고 삼천백이십오를 수모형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천삼백사십칠은 천의 모형이 몇 개인가요? 그렇죠. 두 개. 백 모형은 세 개, 십 모형은 네 개, 낱개 모형은 일곱 개지요. 그럼 이번엔 삼천백이십오는 천 모형 세 개, 백 모형 한 개, 십 모형 두 개, 낱개 모형은 다섯 개가 되겠네요.
그럼 어느 수가 더 큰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일단 비교하기에 앞서서요. 제일 덩치가 큰 아이부터 비교해야 할까요? 아니면 제일 덩치가 작은 아이부터 비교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제일 덩치가 큰 우리 천 모형을 먼저 비교해 줘야 돼요. 자, 그럼 이천삼백사십칠은 천 모형이 두 개였고요. 삼천백이십오는 천 모형이 세 개였지요. 그럼 천 모형이 두 개가 더 많을까요? 세 개가 더 많을까요? 맞습니다. 천 모형 세 개가 더 많지요. 그래서 우리 삼천백이십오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덩치가 제일 큰 애가 큰 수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어, 어디선가 질문 소리가 들리는데요. 자, 누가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헉, 선생님, 천 모형의 숫자가 같으면 어떻게 해요? 어, 이런 질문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음, 아주 사랑을 많이 받을 똑쟁이 학생이네요. 자, 그럼 이 문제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같이 풀어볼까요? 칠천삼백십이와 칠천이백구십팔을 비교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법, 각 자릿수 비교를 하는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할까요? 칠천삼백십이와 칠천이백구십팔은요, 모두 천의 자릿수가 칠로 같죠. 그럼 둘 다 칠이니까 음, 비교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둘 수가 다 똑같으니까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덩치가 큰 모형을 비교하면 돼요. 자, 덩치가 그 다음으로 큰 아이는 그렇죠. 백의 자리를 비교해주면 되겠죠? 자, 칠천삼백십이는 백의 자리가 삼이고요. 칠천이백구십팔은 백의 자리가 이니까 음, 삼이 큰가요? 이가 큰가요? 그렇죠. 삼이 더 크죠. 그러니까 뒤에는 볼 것도 없이 칠천삼백십이가 칠천이백구십팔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천의 자릿수가 같으면 백의 자리를 비교하면 되고요. 백의 자릿수도 같으면 십의 자리를 비교하면 되고요. 십의 자리도 만약에 같으면 일의 자리를 비교해서 어떤 수가 더 큰지 우리 알아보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번에 선생님의 설명을 잘 이해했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숫자 세 개를 불러주겠습니다. 육천백, 오천구백구십구, 육천칠십사 이 세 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 자, 일단 선생님이 덩치가 가장 큰 아이부터 비교해 보라고 했으니까 천의 자리부터 비교해 볼게요. 자, 육천백은 천의 자리가 육, 오천구백구십구는 천의 자리가 그렇죠, 오죠. 육천칠십사는 천의 자리가 그렇죠, 육이죠. 그럼 일단 천의 자리에 하나는 육, 하나는 오, 하나는 육 이렇게 오니까 음, 오가 오는 오천구백구십구가 가장 작은 수가 되겠죠? 그럼 육천백과 육천칠십사는 둘 다 천의 자리에 육이 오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천의 자리가 같으면 백의 자리를 비교하라고 했으니까 백의 자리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육천백은 백의 자리가 일, 육천칠십사는 백의 자리가 그렇죠. 영이죠. 그럼 백의 자리에 일이 오는 육천백이 더 큰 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가장 큰 수는 육천백, 가장 작은 수는 오천구백구십구 이렇게 나오겠죠? 천의 자리가 같으면 백의 자리를 비교해 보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우리 다시 이야기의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가 말씀하신 그 놀이동산, 첫 번째 놀이동산에는 이천삼백육십구 명의 사람이 있다고 했고요. 두 번째 놀이동산에는 삼천백오십삼 명의 사람이 있다고 했죠. 자, 어느 동, 어느 놀이동산에 사람이 더 많은가요? 그렇죠. 두 번째 놀이동산이 삼천백오십삼 명이니까 그쪽에 더 사람이 많지요. 그럼 우리는 사람이 더 적은 첫 번째 놀이동산으로 빨리 떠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선생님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오늘 네 자릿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공부를 해봤어요. 어느 수가 더 큰지 비교를 할 때는 첫 번째, 수모형으로 덩치가 큰 천의 자리, 천모형부터 비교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각 자리 수를 비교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만약에 천의 자리가 싹 비교했을 때 그 숫자가 같은데 어 이거 어쩌지? 하고 고민하지 말고요. 그 다음 수인 백의 자릿수를 비교해보면 된다고 했죠. 그럼 백의 자릿수까지 같으면 또 고민이 되니까 그 다음 자릿수인 십의 자릿수를 비교해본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드디어 다음 시간에는 이 단원으로 넘어갑니다. 이 단원에서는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곱셈 구구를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구구단 열심히 열심히 외우고 있는 친구들 있죠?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곱셈 구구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공부했던 내용 꼭 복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모두 안녕!